자, 안녕하세요. 써나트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자, 만나서 반갑고요. 오늘은 다육이 화분 만들기, 다육이 화분 만들기 할 건데, 자, 저 따라 하시면 재미있고 쉽게 만드시는 거 아시죠? 자, 지금부터 다육이 화분 만들기 시작하겠습니다. 이 바닥을 다듬을 때, 바닥을 작업할 때 조심해야 할 점이, 자, 저희가 드린 그 바닥 흙판을 밀대로 밀어주면 안 됩니다. 밀대로 밀어주면 안 돼요. 그대로 쓰시는 거예요. 아셨죠? 그대로 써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우리 흙을 잘라서 이렇게 길게 W 이렇게 안에서 밖으로 쭉 나오는 거예요. W를 그린 다음에, 자, 붙여줄 때, 자, 물을 이용해서 살짝 묻혀줄 거예요. 자, 물은 풀 역할을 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위에다 묻혀놓고 옆으로 쌓는 분이 계신데 이러면 안 되고요. 위로 쌓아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튼튼하게 잘 붙습니다. 위로 쌓아주시는 거예요. 밑바닥 위에. 아셨죠? 어렵지 않죠? 자, 이렇게 작업을 시작하겠습니다. 밑바닥이랑, 자, 만들어 쌓아 올릴 흙 이렇게 두 덩어리가 준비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밀대, 그 다음에 밀대, 그 다음에 이렇게 착용 칼, 그 다음에 집게틀, 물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물은 종이컵에 이렇게 받아 놓으시면 돼요. 물은 조금만 받아 놓으세요. 조금만. 아이들 물 가지고 막 장난하니까 조금 받아 놓으시고, 자, 지금부터 만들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밑바닥은 이렇게 파내 놓고요. 네, 흙을 좀 띄어서 길게. 자, 흙의 두께는 우리 친구들 엄지손가락의 두께 정도 이렇게 얇게 이렇게 이 정도 이렇게 만드시면 돼요. 자, 다른 도구들은 잠깐 옆으로 치워놓고요. 자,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먼저 흙과 흙을 붙일 때는 이렇게 물이 약간 필요해요. 종이컵에 들어있는 물을 이용하면 되고요. 이렇게 먼저 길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물을 살짝 윗부분에다 살짝 올려주세요. 이렇게. 물을 많이 칠하면 안 돼요. 조금만 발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위로 이렇게 살짝 요로롱 이렇게 위로 이렇게 한 단 쌓고 잘라주세요. 그다음에 톡톡톡톡톡톡톡톡. 이걸 너무 꼬집거나 이러시면 안 돼요. 얇아지면 안 돼요. 그러니까 톡톡톡톡 눌러주고 조물조물 살짝만 이렇게 눌러주세요. 조물조물 살짝만 눌러준답니다. 이렇게 하나 쌌죠? 다시 그러면 흙 가지고 또 띄어서 길게 올려주세요. 이렇게 살짝. 그 다음에 또 위로 이렇게 붙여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모자른 부분들은 다시 띄어서 이렇게 이 크기에 맞게, 이 크기에 맞게 이렇게 붙여주면 되는 거예요. 붙여줄 때 다시 얘기했지만 꼬집으면 안 돼요. 얇게. 이러면 안 돼요. 살짝 톡톡톡톡 쌓아 올리시는 거예요. 살짝만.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흙을 띄어서 이렇게 물 살짝 묻혀주시고 다시 평평평평 이렇게 쌓아 올려주는 겁니다. 이렇게. 자, 요 정도 쌌으면 약간 이렇게 다듬어 주는데 어떻게 다듬어 주냐면 한 손으로 이렇게 받쳐주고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살짝만 이렇게. 이러면 더 잘 붙고 망가지는 확률이 좀 줄어들어요. 이렇게 이렇게 껑껑껑 이렇게. 이거를 막 꼬집고 막 약간 뭐라 그럴까 좀 힘을 줘서 이렇게 벌려주면 나중에 쫙 벌어져 갖고 주저앉을 수도 있으니까 이 올려준 상태에서 그대로 이렇게 계속 쌓아서 붙여주는 거예요. 다시 길게. 자, 이렇게 이 정도 크기의 작품이 완성이 됐으면 이게 기본 형태는 완성이 된 거예요. 여기서 이제 꾸며주는 거, 데코레이션을 해줄 건데, 자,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데코레이션 할 때는 좀 얇게, 이 장식할 때 좀 얇게 좀 해줘야 돼요. 너무 두껍게 붙이면 나중에 띄어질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찍어주고, 자, 찍어준 다음에 이렇게 한 바퀴 이렇게 돌려주세요. 그러면 쉽게 빠집니다. 그리고 손가락으로 살짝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되죠. 다시 한번 자, 눌러주고 이렇게.
자, 여기다 이제 붙여줄 거예요. 붙일 때는 항상 물을 살짝, 물 살짝 갖고 붙여주는데 한쪽으로 손이 가고 다른 손으로 이렇게 붙여주고 꼭꼭. 한쪽은 안에 이렇게 눌러주고요. 만약에 안쪽 손으로 안 받쳐주면 이게 붙일 때 망가져 버려요. 그러니까 이렇게 살짝 톡톡톡톡 꼼꼼하게 잘 붙어라. 꼼꼼하게 다시 물 붙여주고 딱 맞네요. 이렇게 살짝. 자, 이렇게 장식도 이렇게 꾸며주는 거예요. 여기까지 장식이 딱 완성이 됐으면 살짝만 여기 이렇게 이런 뭐 자세한 것들 좀 디테일하게 더 꾸며주면 작품의 완성도가 자, 이렇게 완성이 됐답니다. 종이에다가 연필이나 볼펜, 네임펜, 그러니까 지워지지 않는 수성 사인펜은 많이 지워져요. 이게 이 흙이 물을 갖고 있어갖고 이 종이를 이름을 쓴 다음에 안에다 집어넣을 건데, 자, 흙이 갖고 있는 물이랑 종이랑 만나면 그 수성 사인펜 그런 것들이 약간 번져서 이름을 정확히 구별을 못해요. 그러니까 연필, 그 다음에 뭐 네임펜, 뭐 볼펜 이런 걸 써주세요. 그래갖고 여기는 유치원 이름, 여기는 우리 유치원, 우리 써주시고요. 여기다가 제 이름, 아이들 이름 신선. 이거 이름을 좀 정확히 정자로 좀 써주세요. 아셨죠? 이렇게 한 다음에 안에다 집어넣으세요. 집어넣으시고요. 집어넣으시고 자, 흙이랑 같이 왔던 비닐 가지고 얘를 쌓아 주실 거예요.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말아 올려서, 자, 이렇게 잘 보관해 두신 다음에 그 다음 주에 수업 우리 페인팅 할 때 다시 꺼내서 또 페인팅을 해야 되니까 이렇게 보관을 해 놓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 뵙겠습니다. 자, 안녕.